안녕하세요. 작은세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리파라 티켓 그리고 프림스톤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제가 오늘 프리파라랑 프림스톤 하러 갔어요. 친구랑 같이 갔어요. 한번 소개해 볼게요. 짜자잔. 먼저 여기에서 교환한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먼저 얘는 이름은 모르겠어요. 얘는 일본 거고요. 친구랑 교환하지 않고요. 친구랑 교환하지 않았고요. 그냥 친구한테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달리기 시합에서, 학교에서 달리기 시합에서 이겨가지고 친구가 이거 한 개 준다고 해서 이거 가졌고요. 근데 제가 이 리본을 꾸몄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스톤 하는데 이게 나왔습니다. 초록 색깔. 그리고 얘는 친구랑 교환한 거. 그리고 얘는 친구한테 티켓이랑 교환한 다음에 이걸 받았고, 다음 이거는 친구한테 또 받았고, 그 다음 이 초콜릿 이거는 제가 바꾸었고요. 아니, 이건 그냥 친구한테 받은 거고요. 이건 우정 티켓 친구한테 받았어요. 이게 친구 이름. 네, 그리고 이거는 제 건데 제가 모르고 남의 이름을 설정해가지고 못했어요. <laughs> 이렇게 됐고요. 그것도 영어로 이름 써야 되니까 저는 이렇게 문자로 별별 별별 음표 음표로 했습니다. 뒤에는 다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신참 연습생. 얘는 우등 연습생. 잘 보이시죠? 다 이거는 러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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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블리. 그리고 여기에서 숲이 나오게 하는 법은, 이런 데에서 숲이 나오게 하는 법은 라라 하면 되고요. 보시면 고양이표 보이시죠? 이게 R. 그리고 여기는 토끼, 보니바니 아닐까요? 보니바니. 여기도 보니바니 같아요. 보니바니. 이렇게 했고요. 다음에는 또 여긴 가리기. 다음엔 또 다음에 또 이거 프리파라 하러 갈 거예요. 됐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프리파라 티켓 프리즘스톤 소개였습니다. 빠이빠이.